안녕하십니까, 이동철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어은돌입니다. 파도리 앞에 지금 어초 쪽에 도착해 있고요. 오늘은 이곳에서 그 흘림 낚시를 이용해서 그 어초를 공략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로 제가 사용하는 것은 이제 어군탐지기를 이용한 것이고, 어군탐지기 안에 있는 그 side mosaic, 이미 이쪽 어초 정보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것을 이용해서 한번 흘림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를 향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Go go go! 일 번이라고 기록된 곳으로 제가 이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속에 지금 어군이 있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면서 가겠습니다. 지금 수온은 십오 점 팔 도 구 도 나옵니다. 수심은 십 미터고요. 자, 요 앞에 있는 파도리 앞 어초로 이동합니다. 자, 이제 어초 쪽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어군이 보이는지 한번 살살 가면서 보겠습니다. 지금 속도는 육 킬로미터 정도로 중층에 지금 상층부에 멸치대가 보이긴 합니다. 멸치대가 보이고는 있는데, 아, 어군은 지금 안 보이고 있어요. 한번 피시 아이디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시 아이디를 온으로 시켜놓고, 자, 일단은 이쪽에서 한번 흘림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조류 방향이 어떻게 흐르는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어, 조류가 지금 들물입니다. 들물이니까 남에서 북으로 이-, 움직이겠죠? 그러면 요쯤에서 시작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채비를 정렬해 보겠습니다. 자, 채비는 지금 교수님이 잠깐 나가면서 그 생-, 새우를 줬습니다. 그래서 외수질 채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낚시하시는 분 우리 시온님이십니다. 제 안찌기. 자, 시온님 인사 한번 하시죠. Hi. 화이팅 한번 하시죠. 화이팅.
핑. 농어바늘인가요?
네, 농어바늘입니다.
채비가 이렇게 꼬이면은 안 되는데 일단 요쯤에서 한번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잡으시고요. 여기다 하면은 밑걸림이 생기겠다. 좀 위쪽에다 지르겠습니다. 참고로 농어 외수질은 굳이 바닥에 안 해도 됩니다. 어초에서 약 한 뭐 오십에서 칠십, 팔십 센티미터 정도 위에다 띄운 상태에서 외수질을 그 채비를 내리는 것이 오히려 좋습니다. 안 그러면은 우럭이나 놀래미나 이런 잡고기들이 덤벼듭니다. 봉돌은 어, 십 호 봉돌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십 호 봉투를 쓰고요. 자, 들어보세요. 잠깐만요. 조심해서 들어보세요. 자, 그렇게 하고 이제 교수님이 주신 거. 아, 어, 새우가 좋네요.
살아있어요?
네. 새우 낄 때는 뇌가 다치지 않도록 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내려보세요.
여기 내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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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지 마세요. 좀 포인트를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포인트를 요 위쪽으로, 여기 위쪽으로, 조리, 조리 방향 이렇게 올라가니까 여기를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여기. 자, 지금 수심은 십삼 미터, 물때는 들물이고 지금 중들물 정도 이루어졌습니다. 중들물 정도 이루어졌고, 조류는 남에서 북으로, 들물이니까 당연히 남에서 북으로 이제 흘러가겠죠. 오늘 조류가 약간 세건 관계로 그 농어물대로서는 좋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쯤에서 흘러가서 한번 흘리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준비하세요. <clears throat> 자, 내려보세요.
내려요?
네.
네.
내리시고 저는 지그헤드 채비를 한번 내려볼게요.
자, 지금 보면은 시온님 채비 내려가고 있죠? 이제 바닥에 닿을 겁니다. 바닥에 닿았죠?
네.
네, 올리세요. 세 바퀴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그대로 흘리는 겁니다. 자, 지금 그 바닥이 십오 미터고 어초의 높이가 약간 요건 테트라포트이기 때문에 한 이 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그 스풀에, 베이트 릴의 스풀에 한 바퀴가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그 한 바퀴 돌리면, 두 바퀴 돌리면은 이 칠은 십사, 십사, 일 점 사 미터 정도가 되죠. 그러니까 한 세 바퀴 정도면은 어초 상단 위로 뜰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초가 이제 나오기 시작할 거고, 어초 진입하면서 그 채비를 좀 볼 거고요. 만약에 거기서 입질이 없으면은 약한 한 바퀴만 더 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그 헤드 채비를 지금 하고 있고요. 시온님은 농어 외수질 채비가 들어갔습니다. 요즘 멸치가 많이 들어와 가지고 농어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 장마가 시작되고 이제 멸치가 들어오기 시작하면 농어들이 같이 뛰어, 뛰어 들어오죠. 그 요즘 농어 낚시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동합니다. 자, 위쪽으로. 다시 한번 이쪽, 이쪽 어초를 이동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다시 흘려보겠습니다. 자, 내리세요. 네, 바닥을 찍으시고 세 바퀴 돌려주세요. 세 바퀴 돌려주세요. 예, 좋습니다. 자, 이제 어초 쪽으로 진입할 겁니다. 자, 이쪽에 이제 이게 배의 진행 방향입니다. 배의 진행 방향에서 배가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 어초들의 이곳들을 탐색해 나갈 겁니다. 이렇게. 아까는 요, 이쪽을 갔죠. 이렇게요. 여기서 없었기 때문에 이쪽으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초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투디는 지금은 이백 킬로헤르츠와 팔십삼 킬로헤르츠를 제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 킬로헤르츠는 빔, 빔이 그 일 대, 삼 대 일이에요. 수심이 십 미터면은, 수심이 십 미터면은 내가 이 어탐에서 보는 범위는 삼 미터 정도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팔십삼 킬로헤르츠는 십 미터다 그러면은 내 반경 십 미터를 다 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이제 어초 작은 거 하나를 이제 지나가고 있고요. 자, 또 어초를 지나가겠습니다. 지금은 이쪽 어은들은 사실은 지금 이 시간대 그 고기가 잘 나오는 시간대는 아니에요. 그 낮 시간대고, 여기는 아침하고 저녁이 굉장히 피딩 타임이 걸리는 시간이고, 낮에는 이렇게 이삭 줍기 하는 식으로 한두 마리씩 이렇게 저거 뭐죠? 그 잡아내는 정밀 공략을 하는 건데, 다음에는 한 바퀴 더 돌리세요.
바닥에 닿는 것 같은데요? 어, 어, 어디 걸린 아, 빠졌어요.
어초에 걸렸나요? 그럼 걷으세요.
저도?
네, 걷어가지고 새우가 있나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있어요.
아, 그럼 다시 내리세요. 네, 그대로 내려서 찍으세요. 자, 바닥 찍었나요?
네.
네 바퀴 돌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됐어요. 자, 이제 어초 진입했습니다. 어초 나왔고요.
네.
자, 좀 더 올리세요.
어? 어.
두 바퀴 더 올리세요.
하나, 둘.
네, 네, 더 올리세요.
근데 어군이 보이나요?
아직이요.
아.
아직 안 보이고요. 한 바퀴 더 돌리세요.
네. 하나,
이게 상당히 높아요. 한 바퀴 더 돌리세요.
네, 하나,
좋습니다. 요게 지금 오다가 이게 어초죠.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요게 이제 그 시온님 이제 채비입니다. 그러니까 어초 상단에 살짝 떴죠. 제 거 한번 들어볼게요. 이런 식으로요. 제 거는 이제 이 범위에서 많이 벗어나 있어 가지고 조류 때문에. 자, 시온님 한 바퀴 더 돌리세요.
네.
네. 한 바퀴 더 돌리니까는 이렇게 가던 게 이제 요 위쪽으로 이제 흘러가고 있죠. 요거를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는 게 <clears throat> 요겁니다. 이거는 이제 그 투디를 분할한 건데요.
요것과 요것의 차이가 있습니다. 요것은 이건 전체적인 거고, 얘는 요만큼의 범위, 제가 인위적으로 준 요만큼의 범위를 확대시켜서 준 겁니다. 지금 시우님의 채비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죠. 이렇게 채비가 이렇게 흘러가는 게 이렇게 확대된 겁니다. 이제 요게 이제 어초고요. 이게 바닥이고, 바닥 라인이고, 한 바퀴 더 돌리세요.
어, 바닥 타요.
지금 바닥이 탄다는 것은 지금 시우님 봉돌이 지금 여기 닿고 있다는 뜻이죠. 요게 새우고, 왜냐면 새우가 채비의 위쪽에 있으니까 바닥이 이제 봉돌이 어초의 상단을 여기를 좀 치는 겁니다. 자, 한 바퀴만 더 돌리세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약간 더 떠올릴 겁니다. 이제 이게 조류가 흘러가고 채비가 먼저 선행되기 때문에 이게 자세하게는 안 보입니다. 만약에 조류하고 이 배의 그 저기 포지션이 같다고 보면은 굉장히 잘 보이겠죠. 지금 요게 보면은 이게 시우님의 봉돌이고, 요게 이제 새우입니다. 새우고, 요게 이제 어초 상단을 이렇게 타고 있죠. 요게 이제 이렇게 배가 지금 파도가 약간 있어 가지고 흔들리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자, 이렇게 타고 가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전체 틀, 이 수심 이제 십육 미터의 어초 상단이 이렇게 된 거고, 저는 여기는 이, 이것을 통해서 보고 이 집중적으로 요것만 보고 싶어 가지고 요것을 이제 분할해 가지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아직은 물고기가 안 나오고 있고요. 자, 피시 아이디를 한번 온 시켜 볼게요. 보면은 요, 요 라인들, 요것들이 이제 지금 보면 상단에 고기들이 피시 아이디를 통해서는 보이죠. 피시 아이디는 참고적으로 말하면 물고기 부레의 그 크기를 측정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레, 소나가 쏘고 전파가 쏘고 투과하면서 물고기의 부레의 크기, 크기에 따라서 얘가 그 물고기의 아이콘을 키울 것이냐 작을 것이냐의 그 알고리즘을 갖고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초가 끝나가고 있죠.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제 어초가 이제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 지금 시간이 이제 만조 시간이에요. 그렇게 하고 시간은 이제 세 시경이고, 오늘 물때가 다섯 물때이기 때문에 그 물이 제법 센데 지금은 이제 정조 시간이고요. 저는 파도리와 아침에 바로 나와서 파도리 앞에까지 있는 어초들을 이렇게 흘림 낚시를 하는 것을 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흘림 낚시를 할 때 그 사이드 레코딩을 떠서 side imaging의 화면을 레코딩을 떠서 그것을 가지고 AutoChart Pro를 이용해서 사이드 모자이크로 만들어서 내 어탐에 올려놓고, 그렇게 하고 그것을 보면서 내가 공략하고자 하는 지점을 정확하게 공략해 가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 자료는 다시 한번 이제 고기 잡는 모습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피싱은 계속됩니다.
샷! 잡았어!
오, 좋아요. 잡았어요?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자, 일단 그러면 제 거는 걷겠습니다.
어!
바닥 걸림인가요? <laughs> 나이스 샷. 사장님 나이스. 작년에도 이러다가 광어 따통 걸었었죠?
아.
어, 있네요.
에?
어, 있어요.
어, 잡은 것 같았는데? 뭐지?
걷으세요.
와!
아니, 아니, 잘,
어초에, 어초에 같이 걸린 건 맞는 것 같아.
어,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왜냐면,
이 씨알이 커, 그렇게 크진 않아요. 아, 우럭입니다.